그릿의 기도를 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펜실베니아 대학교의 심리학과 교수인 엔젤라 더크워스라고 하는 어, 여자 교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좀 전 세계적으로 베스트셀러인 Grit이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자, 이분은 어, 똑같은 환경과 똑같은 스펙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뛰어난 성취를 이루고 또 어떤 사람은 그저 그런 삶을 왜 살까? 그 이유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누구보다도 훨씬 더 열악한 환경과 그리고 특별한 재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보면 그런 불리함을 극복하고 최고의 자리, 놀라운 성공을 이루어낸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성공을 이루어낸 비결이 뭘까? 자, 이 부분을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여자 교수님은 실패와 역경, 슬럼프를 극복하고 뛰어난 성취를 이룬 사람들을 추려서 그 사람들을 연구하면서 공통점을 찾아냈습니다. 그 공통점이 뭐냐? 그게 바로 책 제목이에요. Grit, Grit입니다. 그래서 이 엔젤라 더크워스 교수는 grit은 무엇이냐? 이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열정과 결합된 끈기, 열정과 결합된 끈기. 자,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기가 좀 상당히 좀 애매한 단어라고 해요. 그래서 열정과 결합된 끈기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특히 이 grit은 실패 좌절하지 않고 자신이 성취하고자 하는 목표를 향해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태도, 그 태도를 바로 grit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꾸준히 정진하는 능력, 이것을 grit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비록 선천적인 재능이 있고 그리고 환경과 여건이 아무리 이 좋지 않아서 그 재능이 없고 여건이 좋지 않아서 그 불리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이런 grit을 갖고 있는 사람, 열정과 결합된 끈기를 갖고 있는 사람은 결국에는 위대한 성취를 이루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재능이 많아도, 아무리 좋은 집안, 내 부모님이 금수저인다 할지라도 노력과 끈기가 없는 사람은 온전한 성취를 이루지 못했다라는 것을 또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그릿이라는 책을 보면서 생각하면서 좀 우리의 신앙에 한번 적용을 해봤어요. 과연 어떤 신앙인이 성공적인 신앙을 갖게 될까?
또 어떤 신앙인이 하나님과 동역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위대한 성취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자, 이 질문에 대하여 저는 우리 신앙에도 그릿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환경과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열정과 끈기로 버텨내는 그릿의 신앙이 우리에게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성공적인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카메론 페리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자, 이분은 삼십 세에 목사가 되어서 육십 세까지 삼십 년간 목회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분이 목회하는 동안에 전혀 성령의 능력이 없었고 뿐만 아니라 이 목사님 자체도 성령에 대해서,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 체험한 적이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내 사모님이 심각한 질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때부터 이 카메론 페리 목사님은 아내의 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성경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또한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주님께 기도하면 영원히 변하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기도하면 고쳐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이 페리 목사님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남들이 잠들 그 시간에 매일 한 시간씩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고요한 기도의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만약에 어디에 가게 된다고 한다면 그 자리에서도 똑같이 매일 한 시간씩 하나님과 이 기도하는, 교제하는 이 시간을 빼먹지 않았어요. 철저히 지켰어요. 이렇게 해서 사 년을 끈기 있게 기도를 했어요. 사 년을. 사 년을 끈기 있게 매일 똑같은 시간에 기도한다는 거 여러분 쉬운 일일까요? 절대 쉬운 일이 아니죠. 예. 그렇게 사 년을 끈기 있게 기도하니까 어느 날 갑자기 강력하고 충만한 성령의 임재가 이 목사님을 덮게 되었어요. 그리고 도와, 그와 동시에 이 목사님에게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신유의 은사가, 치유의 은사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의 삶은 막 기쁨으로 충만했고 성령으로 충만했고 그 이후에 예수님을 증거하는 아주 놀라운 증인으로 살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목사님이 나중에 뭐라고 간증을 했냐면 이렇게 간증을 했어요.
성령 충만의 능력을 받고 두 달 동안 전도한 것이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고 전도한 삼십 년보다 더 많은 성과를 올렸습니다. 더 많은 성과를 올렸다. 그러니까 목사님이지만 목사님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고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생각으로 전도하면 열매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전도한 결과 그 성령의 능력 가운데 두 달 동안 전도한 것이 훨씬 더 열매가 좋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페리 목사님이 이런 성령의 능력과 치유의 은사를 받고 함께 동시에 전도의 능력을 얻게 된 비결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충만함이 부어질 때까지 뭘 했어요? 사 년 동안에 기도를 했어요. 그냥 기도했습니까? 끈기 있게 기도한 거죠. 끈기 있게. 그러니까 그릿의 기도를 한 거예요. 끈기 있게 열정을 가지고 끈기와 연합된 그 기도를 하나님께 계속적으로 올려드렸다는 거예요. 자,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보면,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라고 씁니다. 그러니까 밤중에 벗을 찾아가서 잠자고 있는데 문 두들기면서 내가 손님 대접해야 하니까 떡 좀 달라고 했을 때, 아, 난 지금 못 줘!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계속 두드리고 떡 달라고 하면 이런 이제 입에서 욕이 나오겠죠. 저게 친구도 아니라고 하면서. 그 벗됨으로 인하여서 주지 않지만 계속 간청하고 두들기면 그 간청으로 인하여서 떡을 이제 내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줄 수밖에 없다. 여러분, 여기에서 주님께서 말씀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응답될 때까지 끝까지 기도하는 끈기 있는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잖아요. 자, 이 이야기 이후에 예수님께서 곧바로 언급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자, 우리 한번 같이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십일 절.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했습니다.
예, 예수님이 그 앞에서 간청하는 그 끈질긴 기도, 끈기 있는 기도, 그 내용을 이야기하시면서 바로 이 내용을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진정한 간청의 기도가 또 어디에도 적용이 되어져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까? 성령을 구하는 기도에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악한 아버지가 자기 자식에게는 정말 좋은 것, 아무리 악하다 할지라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것 주는 것처럼 우리의 하늘 아버지, 그 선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떻게 했냐는 거죠. 우리가 끈기 있게 성령을 구하면 우리에게 뭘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반문하고 있습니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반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구하는 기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끈기 있게 기도해야죠. 끈기 있는 그릿의 기도로 성령을 구해야 한다는 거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찾고 문을 계속 두드려야 돼요. 언제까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까지, 성령이 임할 때까지. 그리고 멈춰야 합니까? 아니죠. 계속 성령의 충만함을 얻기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 한다. 계속. 이게 두나미스의 훈련을 받으신 분들은 알아요. 왜 계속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하는지. 계속 성령을 구하고 찾고 성령의 문을 두들기는 그런 자가 되어야 돼요. 그래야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계속 받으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과 일에 동참하고 또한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위로부터 임하는 성령의 능력을 너희가 힘입어, 힘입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승천한 이후에 마가다락방에서 모여서 기도를 했어요. 자, 이때 이 상황을 우리가 아까 읽었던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했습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했어요. 여기에서 오로지 힘쓰더라, 이 말이 헬라어 원어로 프로스카르테레오라고 하는 단어예요. 근데 그 뜻이 뭐냐? 충성하다, 굳게 계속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성령이 위에서부터 임할 때까지 이 제자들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굳게 계속 기도했다는 거죠. 기도를 끈기 있게 계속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릿의 기도를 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자 초대교회가 급성장했어요. 오순절 날만 세례를 받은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성령이 임했으니까, 기도가 응답되었으니까 이제 그들의 기도는 그냥 멈췄을까요? 대충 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했습니다. 예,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랬어요. 여기에서 오로지 힘쓰니라 이 단어가 뭘까요? 바로 아까 나왔던 프로스카르테레오예요. 굳게 계속했다는 거죠. 끈기 있게 계속 기도를 했다는 거죠. 이미 기도 응답 받았어도 끈기 있게 계속 기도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기도 응답 딱 받으면 멈추죠. 그리고 자기가 정한 시간까지 기도 응답이 안 되면 그래도 멈추죠. 혹시 어제 로또에 당첨되신 분 계십니까? 예? 오늘 아침 뉴스 보니까 뭐 그게 전, 전산 시스템상에 오류가 나가지고 한 시간 뒤늦게 발표가 돼가지고 뭐 난리가 났던데, 예. 로또 딱 당첨됐다고, 아, 나 기도 응답됐다, 이제 끝! 그건 아니라는 거잖아요, 지금. <laughs> 그렇죠? <laughs> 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 보면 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했습니다. 예, 이렇게 계속되어져 가고 있는 부흥 가운데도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있어요. 성전에 모이기를. 여기서 모이기를 힘쓰고, 이게 무슨 단어일까요? 프로스카르테레오. 성전에 모이기를 굳게 계속하고 충성되게 계속하고, 성전에 모여서 뭘 했을까요? 이렇게 예배도 드리고 또 이제 식사 교제도 하고 나눔도 하고, 그리고 뭘 했을까요? 기도했죠. 기도. 계속 지속적인 기도, 끈기 있는 기도, 그릿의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못 걷는 장애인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웁니다. 이 기적을 일으켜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함으로 이 장애인을 고쳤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기적의 상황이 어떤 상황 속에서 일어났을까요? 어떤 상황에서 일어났을까요? 사도행전 삼 장 일 절 말씀 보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했습니다. 제구 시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후 세 시예요. 오후 세 시가 기도하는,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그 시간이에요. 정기적으로 끈기 있게 기도하는 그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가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못 걷는 장애인을 일으켰어요.
이 얼굴의 표정들이 왜 저렇습니까? <laughs> 좀 생기 있게 저를 쳐다보세요. 여기 계신 분들보다도 이쪽에 계신 분들 왜 그렇습니까? <laughs> 예. 오늘 지금 장로님 지금 신이 나셨어요. 지금 친구분이 세 분이 오셔가지고. <laughs> 예. 뭔 얘기가 되겠죠? 예. 습관에 따라 끈기 있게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렇게 세웠어요. 이 상황이라는 거죠. 그릿의 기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에 가보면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신의 과부들이 구제에 자꾸 빠진다고 하면서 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을 원망을 합니다. 이때 사도들이 감당했던 이 구제 일을, 아, 이제 우리가 이걸 계속 하다 보면 일이 너무 많아서 이것을 감당할 수 없겠다 해서 이 일을 대신할 일곱 집사를 세우게 돼요. 그리고 그들에게 구제 일을 맡기게 합니다. 그리고 왜 이들에게 이 구제 일을 맡기게 되었느냐? 뭐 일이 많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에게 맡기겠다고 하면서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자, 사도행전 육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라. 자, 여기서 오로지 힘쓰니라, 이게 뭘까요? 바로 프로스카르테레오예요. 우리는 기도와 말씀에 충성되이 굳게 계속할 것이다. 끈기 있게 할 것이다. 그릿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한 거죠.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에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그랬어요. 여기서도 항상 힘쓰며 프로스카르테레오예요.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에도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라고 했을 때 기도를 계속하고 프로스카르테레오예요. 굳게 지속하라고, 굳게 지속하라고, 끈기 있게 기도하라고 바울도 똑같이 이야기했습니다. 기도를 띄엄띄엄 하지 마라. 생각날 때만 하지 마라. 중요한 일이나 어떤 문제가 있을 때만 기도하고 그거 끝나면 기도를 멈추는 그런 일들은 하지 말라는 거죠. 충성되이 기도하고 끈기 있게 기도하고 굳게 계속하는 그릿의 기도를 하라고 바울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성령의 어떤 도움을 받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호시탐탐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사단의 세력과 싸우려고 하는 이 영적 전쟁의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이런 끈기 있는 기도가 필요하다고 강조를 했어요. 자, 영적 전쟁에 대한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있죠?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했습니다. 여기서 항상 힘쓰며, 이 힘쓰며가 뭘까요? 바로 프로스카르테레오, 이 단어의 명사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안에서 깨어서 기도하는 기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그 기도, 그 기도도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충성되게, 굳건하게, 끈기 있게 기도를 해야 사단의 모든 공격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이 기도가 뒷받침돼야 한다는 거죠. 이 기도가 뒷받침돼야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성령의 능력을 받고 우리의 삶의 모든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 기도에 힘입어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끈기 있게 기도하고 있나요? 네, 웃고 계신 분, 난 아닌 척하고 앉아 계신 분, <laughs> 주님이 다 아십니다. <laughs> 자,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몸은 연약하나 하나님께 순종하고 성령과 더불어 사는 성자의 기도는 사탄을 공포에 떨게 한다. 어둠의 권세는 기도 앞에서 마비된다. 겸손히 기도하는 성자 앞에서 강신술은 무용지물이다. 사탄은 당연히 우리로 하여금 분주한 일에 마음을 빼앗겨 기도를 잊게 만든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분주하다 할지라도 끈기 있게 기도하는 그 기도의 사람, 기도의 성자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사탄을 공포에 떨게 한다고. 오히려 이 어둠의 권세를 마비시킨다는 거예요. 무디와 함께 사역했던 알 에이 토레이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령은 정말로 사람을 살리신다. 그분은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다. 도덕적으로 죽은 사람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다. 사람들에게는 구제불능으로 보일 정도로 양심이 문드러진 사람을 완전히 새롭게 고칠 수 있다. 나는 그런 일을 얼마나 많이 보았는지 모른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아 이제 가망이 없어, 이제 끝났어, 그렇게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령이 임하시면 어떻게 된다고? 그 사람을 회복시키고 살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한다는 겁니까? 그 성령의 만져주심을 위해서 또 다른 어떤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도록, 성령을 경험하도록 어떻게 해야 합니까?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기도해야 돼요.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 끈기 있게 기도해야죠. 우리의 부모를 위해서 끈기 있게 기도해야 돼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끈기 있게 기도하고 또 이 땅을 위해서 끈기 있게 기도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해야 성령께서 만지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올인이라고 하는 책을 쓴 윤성철 목사님이 계십니다. 자, 이 목사님은 어린 시절이 매우 황량했어요. 자, 왜 황량했냐? 집안에 신앙인, 교회를 다닌 신앙인은 눈을 씻고 봐도 한 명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예수님, 그, 그 어머니는 예수님을 제외하고 모든 용하다고 하는 분들을 다 두루 섭렵을 하면서 그분들을 찾아가고 만나고 그리고 그분들을 섬길 정도로 아주 이 무속신앙에 아주 진심이었던 어머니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윤 목사님은 어렸을 때부터 누구를 따라다녔습니까? 엄마를 따라서 절로, 점집으로, 무당집까지 따라다니면서 그 무속신앙을 경험했습니다. 거기다가 엄마가 부적을 옷 속에다가 뭐 팬티 속에다 <laughs> 넣어가지고 그것을 입고 다녀야 할 정도로 아주 힘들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아버지가 아프게 되었습니다. 엄마가 뭘 했을까요? 점으로 가고 또 막 이것저것 어디 가서 기도하고 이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뭘 했을까요? 이게 뭡니까? <laughs> 무당을 불러서 굿을 했어요. 굿을. 굿판을 벌렸어요. 자, 무당이 이제 돼지머리를 막 그, 이, 놓고 절을 올리기 위해서 그 무거운 돼지머리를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 집이 삼 층이었던 것 같아요. 삼 층으로 올라가고 또 다른 것도 막 옮기고 막 오르내리면서 뻘뻘 흘리면서 이렇게, 오, 이렇게 날랐습니다. 근데 그때 이 윤 목사님이 어린 나이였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린 나이지만, 아니 저 돼지는 자기 하나 간수 못하고 저렇게 비참하게 머리가 잘려서 푹 삶아져가지고 상 위에 누워 있는데 왜 쟤한테 빌어? <laughs> 왜 쟤한테 빌지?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 무당을 보면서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이 무당이 매우 열심을 다해서 굿을 한다는 거죠. 당시 굿을 할 때는 굿을 하기 전에 이미 비용을 딱 책정하고 돈을 주고 시작한대요. 그러니까 비용이 이미 결정되고 돈을 줬으니까 열심히 하든 대충대충 하든 상관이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이미 굿 비용을 받았으니까. 근데 이 무당은 너무 열정적으로, 그리고 이 굿을 마칠 때까지 땀을 뻘뻘 흘리면서 계속 이렇게 뛰면서 막 굿판을 막 너무나도 열심히 하는 거예요. 열심히. 그래서 이 윤 목사님은 어렸을 때 정말 내키지 않았지만 그 무당의 그 열심 때문에 자기도 막 비는 식례를 하고 거기에 참여해야 할, 참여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느낄 정도로 이 무당이 너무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자, 이 어렸을 때 기억을 떠올리면서 이 윤 목사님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이 무당 굿보다 못한 신앙인들이 얼마나 많은가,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무당 굿보다 못한 신앙인들. 열심히 너무 없고 기도를 해도 대충 하고 신앙생활도 대충 하고, 그리고서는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해결해달라고 그러고, 그리고서는 나는 복받기를 원하고 신앙인답게 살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나만을 위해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얼마나 많은가? 이 질문을 안 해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다시 성령으로 하는 이 슬로건을 가지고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얼마나 성령을 사모하면서 끈기 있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규칙적으로 기도하고 있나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그릿의 기도가 과연 우리에게 있는가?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질문하실 거예요. 너는 얼마나 끈기 있게 지금 성령을 사모하고 있느냐? 목사님만 앞에서 계속 외치고 있는 건 아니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불은 어떻게 해야 잘 탑니까? 제가 마른 막대기 목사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은 마른 막대기 성도잖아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흩어져 있으면 불이 잘 탑니까? 아니죠. 똑같이 모여 있어서 불을 지펴야 잘 타는 거잖아요. 제가 아무리 옆에서 앞에서 막 이렇게 같이 기도하자고 같이 성령 충만을 받자고 아무리 열정을 다해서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불은, 성령의 불은 일어날 수가 없어요. 얼마나 우리 교회와 그리고 성도들과 또 여러분의 마음에 품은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끈기 있게 기도를 하고 있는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상황을 한번 깊이 되돌아보면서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왔던 굳게 계속 기도하는 프로스카르테로 이 기도, 열정이 담긴 끈기 있는 이 그릿의 기도를 내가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면 성령이 분명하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셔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고 여러분의 모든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고 여러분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거 있다 할지라도 신앙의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그 모든 것을 이겨나가면서 놀라운 회복과 변화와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부활주일이잖아요. 주님께서 부활하셨잖아요. 우리의 삶도 부활의 능력을 경험해야 돼요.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려면 성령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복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 부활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모두가 부활의 능력과 성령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아멘.